안녕하세요. 저는 43살이고 학습지 교사로 일을 하고 있는 직장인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10년이 넘었고요. 남편도 일반 중소기업 다니는 회사원이고 아들 하나 딸 하나 두고 있는 평범한 엄마입니다. 제가 워낙 가난한 집안의 딸로 자라왔기에 저희 아이들에게는 항상 좋은 것만 입히고 먹이고 하며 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남편도 자세히 잘 모르는 제 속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마 제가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어도 이런 사연을 보내진 않았을 거예요. 말 그대로 저는 사연이 많은 여자거든요. 남편도 대충은 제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알지만 깊이 알지는 못해요. 위낙 남편도 속이 깊어서 제 아픔을 굳이 긁어부스럼 만들려고 하지 않더라고요. 앞서 말했듯이 저는 가난한 집안의 딸이었고 외동딸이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 외동딸이라고 얘기를 하면 부모 사랑도 굉장히 많이 받고 곱게 자랐겠다고 해요. 저희 남편도 그랬었거든요. 하긴 외동딸하면 생각나는 그런 깔탈스러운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정반대의 사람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을 일용직 노동자로 사셨고 저희 엄마는 시장 한켠에서 나물이나 채소를 파셔더요. 엄마가 다리가 한쪽 불편하시거든요. 그러니 엄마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그런 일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저희 엄마가 가장이었던 게 아버지는 하루 벌어 그날 바로 술 마시는데 다 쓰시곤 했거든요. 집에 돈을 가지고 오는 걸 못 봤으니까요. 저희 엄마는 그런 아버지를 보고 엄마 차라리 일이라도 하고 저렇게 술을 퍼마시니 그나마 다행이다. 일도 안 하고 저러고 술만 퍼마셔 봐라 끔찍스럽지 하며 그래도 네 아버지니까 미워하지 말라는 말을 자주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엄마와 다르게 아버지가 미웠어요. 매일같이 술에 쩔어 술 냄새를 풀풀 풍기며 들어오시는 아버지. 뭐가 그렇게 한이 많이 맺히셨는지 매일 밤을 꺼이꺼이 눈물로 지내우시는 그런 아버지가 무능력해 보였거든요. 그러나 결국 아버지는 엄마의 기대와는 다르게 나중엔 일도 안 하시고 집에서만 계셨어요. 그러니 엄마가 완전히 가장이 된 거죠. 엄마 혼자 시장에서 나물 판 돈으로 세 사람 이 한 달을 살아가긴 너무 벅찼습니다. 몇 달째 공과금이 밀려 전기까지 끊어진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이런 지겨운 가난이 싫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친구들의 놀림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제가 그렇게 엄마의 이런 모습과 제 가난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를 썼는데 그걸 엄마가 다 망친 사건이 하나 있죠. 제가 다녔던 중학교가 엄마가 장사하고 있는 시장을 지나서 가면 더 빨리 갈 수 있어요. 그런데도 저는 항상 그 길을 두고 빙빙 돌아서 다녔죠. 그 길을 지나가면 엄마가 당연히 절 보고 아는 척을 할 게 뻔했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친구들이랑 단 한 번도 학교를 같이 한 적이 없었어요. 그 정도로 남들 눈이 더 중요한 나이였죠. 근데 엄마가 저도 모르게 학교를 찾아온 겁니다. 그것도 그 지겨운 나물들을 들고 말이죠. 점심때였는데 교실 밖복도에서 누군가 떠나갈 듯이 제 이름을 부르고 있는 겁니다. 엄마였죠? 저는 엄마의 목소리를 듣고는 순간 안 봐도 뻔한 엄마의 모습에 어디 쥐구멍이라도 들어가고 싶었어요. 그러니 친구들도 한두 명씩 저한테 와서 야, 니네 엄마 오신 거 같은데 나가봐 라고 했고 움직여지지 않는 몸을 일으켜 교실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니 역시 엄마는 절뚝거리시는 모습으로 검정 비닐 봉다리랑 우산을 들고 계셨죠. 제가 복도로 나오니 저 멀리서 절 발견한 엄마가 환하게 웃으며 걸어왔고 저는 나 여기 왜 온 거야? 왜 아무런 말도 없이 오냐고 하니 엄마 우산 전해주려고 왔지. 아침에는 비가 안 왔는데 점심때 되니까 장대비가 쏟아지더라고. 입이 다 맞고 오면 감기 걸릴 텐데 걱정돼서 왔어. 자, 여기 우산 받아 하시는데 저는 그런 엄마한테 누가 우산 갖다 달라고 했냐고 왜 시키지도 않는 일을 하냐고 빨리 가라고 했죠. 그러니 엄마는 들고 있던 검정 비닐 봉다리를 저한테 주시며 엄마 유진, 가명, 아, 이건 이 담임 선생님한테 좀 드려. 엄마가 학교 오는데 빈손으로 올 수도 없고 그래서 나물 좀 챙겨가지고 왔으니까 이거 갖다 드려 하시는데 저는 그런 엄마의 손을 뿌리쳤어요. 누가 이딴 나물 먹는다고 이걸 가지고 왔냐고 진짜 창피해 죽겠다고 빨리 가라고 씩씩거리며 봉지를 바닥에 던지고 왔어요. 그런 엄마를 뒤로 하고 교실로 들어왔죠. 그 후로 제게 생긴 별명이 절뚝이였습니다. 절름발이 엄마 딸이라는 이유였죠. 그날 저녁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얼마나 난리를 쳤는지 몰라요. 반 친구들 앞에서는 아무 소리도 못하면서 엄한 엄마한테만 미친 사람처럼 난리를 쳤네요. 두 번 다시 밖에서 내 이름을 부르지도 아는 척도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리고 차마 입에 담기도 힘든 말을 내뱉었는데 이런 부모를 둔 게 원망스럽다고 했네요. 그 말 끝에 아버지는 절 내리치셨고 무슨 말을 하려고 하시는데 그걸 엄마가 다급하게 막으며 그만하라고 하셨어요. 저는 그렇게 지독한 사춘기를 보냈죠. 그리고 제 나이 18살 때 알코올 중독자이셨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죠. 그때는 솔직히 홀가분한 마음이 더 컸어요. 날이 갈수록 아빠의 주정이 많이 심해지셨거든요. 뭐 때문인지 엄청 우실 줄 알았던 엄마는 눈물 한 방울도 흘리지 않으셨고 장례가 다 끝나고 집에 돌아왔을 때 그때 방문을 닫고 우시더라고요. 아빠가 없는 집은 더 조용했어요. 그렇게 전 좋은 대학은 아니지만 4년제 국립지방대를 가게 되었어요. 사립보단 학비가 더 저렴했기에 저는 무조건 국립대를 가야 했어요. 제가 대학 합격증을 받았을 때 저보다 저희 엄마가 더 좋아하셨어요. 내 딸 대학 갔다고, 나는 대학 근처도 못 가봤는데 우리 딸은 대학에 들어갔다며 나를 안 닮아서 다행이라고 하셨죠. 얼마나 자랑을 많이 하고 다니셨는지 동네에서 저 대학 간 걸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였어요. 저는 어차피 학교 때문에 지방에 내려가야 했고 여차저차 엄마와도 따로 떨어져서 살게 되었어요. 저는 방학 때도 집에 잘 안 갔어요. 그러니 엄마가 저를 보러 오셨죠. 저 먹인다고 매번 뭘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셨는데 엄마의 모습은 여전히 허름한 옷차림과 절뚝거리는 불편 한 다리였어요. 항상 엄마는 절 보러 오실 때 학교 밖에서 저를 기다리셨는데 행여나 본인 딸이 또 창피를 당하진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단 한 번도 저희 학교 안에 들어와 본 적이 없으셨죠. 차라리 저도 그게 편했던 게 혹시 동기들이나 후배들이 엄마를 보면 저를 또 불쌍한 사람처럼 볼까봐 그로 인해 또 제가 상처를 받을까봐 지레짐작 두려웠죠. 제가 엄마한테 이런 거 안 가지고 와도 된다고 해. 엄마, 내가 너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이런 거밖에 없잖아. 대학 등록금도 매번 내주지도 못하고 네가 알아서 다 하는데 이런 못난 엄마를 뒤서 면목이 없다. 라는 엄마의 말에 또 화가 울컥 치밀어 올라 그런 말은 하지도 말라고 했어요. 내가 언제 엄마 도움 받으면서 살았냐고, 나는 그냥 다 내가 혼자서 살지 않았냐고 했네요. 부모가 없는 것만 못하다고 했어요. 왜 그렇게 엄마가 미웠는지 하는 말마다 엄마 가슴에 대못을 박고 말았죠. 그렇게 전 졸업을 하고 자연스럽게 지방에 터를 잡게 되었어요. 제 어린 시절을 보낸 고향은 두 번 다시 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저는 대학 졸업과 동시에 바로 학습지 교사로 취직을 했어요. 지금까지도 하고 있으니 꽤 오랫동안 일을 한 거죠. 제 적성에 잘 맞고 아이들 가르치는 일이 제 믿더라고요. 그러면서 마음이 맞는 지금의 남편과 연애도 하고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그렇게 잘 살고 있었는데 재작년에 경찰로부터 한 통의 전화를 받게 되었어요. 엄마가 시장에서 쓰러지셔서 지금 병원으로 가고 있다며 보호자님이 오셔야 될 것 같다는 전화였죠. 남편은 같이 가자고 했지만 저는 그냥 혼자 갔다 온다고 했어요. 그리고 응급실에 가니 엄마가 두 눈을 꼭 감고 누워 계시더라고요. 저는 엄마한테 도대체 이게 무슨 난리냐고 했어요. 누가 엄마 보고 쓰러질 때까지 돈 벌라고 했어. 왜 시키지도 않는 일을 혼자 다 해서 이런 고생을 시키냐며 원망 섞인 목소리로 말을 하고 있는데 의사 한 분이 오시더니 저한테 보호자님이시면 저쪽 가서 얘기 좀 하자고 하더라고요. 의사한테 전해들은 말은 엄마가 지금 담도암 2기라는 말이었습니다. 환자분은 알고 계시던데 보호자님은 모르고 같아 이렇게 따로 불러 말씀드리는 거라며 당장이라도 수술을 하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그렇게 미워하던 엄마였지만 그래도 내 엄마가 아프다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엄마는 알고 있었다는 말을 듣고 엄마한테 물었어요. 왜 항상 마음과 입은 다르게 행동을 하는지. 마음은 이게 아닌데 입은 또 엄마를 향해 심한 말을 내뱉고 있었죠. 엄마는 단 하나 저한테 패끼치기 싫어 혼자 전전긍긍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 엄마한테 당장 수술을 하자고 했어요. 엄마는 미안하다는 말만 연신 내뱉으셨고 바로 입원을 하시게 되었죠. 저는 엄마가 입원해 있는 동안 엄마네 집에 가서 뭐라도 챙겨오려고 집으로 갔어요. 몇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은 집. 저는 챙길 걸 다 챙기고 얇은 병원복으로 추위할 엄마의 가디건이라도 챙기려고 장롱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옷을 살피고 있는데 장롱 안쪽 구석에 어울리지 않게 웬 색바랜 서류 봉투가 몇 장씩 쌓여 있는 겁니다. 저는 제가 뭐지 하고 그 서류 봉투를 꺼내 열어보았는데 웬 각서가 여러 장 들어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각서에 씌어진 내용들을 전부 다 읽어보았는데 저는 그 각서를 보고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왜냐면 전부 다 저에 대한 내용이었거든요. 영문도 모른 채 저는 그 각서들을 전부 다 챙겨들고 엄마 병원으로 갔어요. 이게 도대체 무슨 각서인지 무슨 말인지 당사자에게 직접 듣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엄마를 향해 이 각서들을 집어던졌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각서야? 이게 다 뭐냐고 하며 소리를 질렀죠. 그러니 엄마는 침대 위로 떨어진 각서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우며 눈물을 흘리시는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엄마의 모습을 보고 더 화가 나 우리 부모님 어딨어? 우리 엄마, 아빠 어딨냐고 하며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 엄마는 얕은 숨을 한 번 깊게 내쉬고는 말씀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엄마한테서 40년 만에 밝혀진 진실을 듣게 되었고 그 얘기를 듣자마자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엄마 유진아, 가명, 지금부터 엄마가 하는 말 잘 들어. 사실 나는 네 친엄마가 아니야. 이 각서에 쓰여진 대로 네 친모는 따로 있어. 근데 네 친모가 너를 두고 극단적 선택을 하고 말았어. 네 친엄마랑은 내가 신혼 때 살던 사글세 집 옆집에 살던 여자였는데 서로 이웃이었지. 근데 젊은 여자가 애 아빠도 없이 너를 혼자 키우더라고. 애가 없는 우리 부부는 네 친엄마가 참 대견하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뭐만 있으면 더 챙겨주고 가끔 너도 보살펴주곤 했지. 근데 어느 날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연탄 냄새가 진동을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집을 열어봤는데 이민이 친엄마는 의식이 없고 너 혼자 덩그러니 그 집에 남아있더라고. 그렇게 너는 이 세상에 혼자 남겨졌고 아이가 생기지 않는 우리가 데리고 키우자고 했지? 그래서 이 각서도 네 삼촌 되는 사람한테. 유진이 널 제대로 못 돌봤지. 너 3살 때 큰 사고가 하나 있었는데 그때 아빠가 철원에 공사일이 생겼다면서 엄마랑 둘이 같이 가서 돈 좀 벌자고 하더라고. 그때 너를 데리고 가지 말았어야 됐는데 맡길 사람이 없어서 너를 데리고 갔어? 근데 거기서 사고가 난 거야. 유리 철거하는 작업을 할 때 유진이 네가 그 사이로 막 뛰어들어가는데 내가 그걸 보자마자 몸을 던져서 너를 안았고 그 유리 파편이 내 다리로 다 떨어지게 됐어. 근데 네 그 조막만한 등에도 몇 개가 떨어졌더라. 나는 내가 다친 것보다 네가 다친 게 더 눈에 보였고 널 먼저 병원에 보냈어. 네 등에 있는 상처 몇 개가 그때 튄 파편 자국이야. 엄마는 아니, 나는 아직도 그 상처만 보면 죄책감이 들어. 너한테 미안해서. 라며 하염없이 우시는데 엄마의 그 말을 듣고는 심장에 뭔가가 확 찌르는 듯한 아픔이 전해왔고 아무런 말도 입도 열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는데 엄마는 이런 절, 이런 못난 절 다 감싸주신 거였죠. 한순간에 고아가 된 저를 이렇게 키워주시고 그것도 모자라 엄마 다리까지 내주시면서 절 살렸다는 게 저 또한 너무 죄송스러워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어요. 그러니 엄마는 그런 절 아무런 말도 없이 꽉 껴안아 주셨죠. 저는 이런 엄마의 손을 꽉 붙들며 얘기를 했어요. 엄마. 그동안 내가 얼마나 미웠어. 엄마 딸도 아닌 내가 얼마나 원망스러웠어. 엄마 미안해. 그리고 그동안 내가 엄마한테 못되게 했던 거 다 용서해줘. 라고 하니 엄마 용서는 용서할 거 하나도 없어. 되려 내가 이런 비밀을 숨겼는데 너한테 용서를 구해야지. 나 엄마, 무슨 소리야. 엄마가 나한테 무슨 용서를 구해. 나같이 부족한 사람을 딸로 생각해주는 것만으로 나는 이 세상 전부를 다 가진 것 같아 하며 엄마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엄마 또한 이런 제 얼굴을 매만져 주시며 고맙다고 하셨죠. 정말 이런 게 엄마의 마음이나 봐요. 저도 엄마지만 저희 엄마 위대하다는 걸 느꼈습니다. 엄마는 암수술을 받으시고 2년째 건강을 잘 유지하고 계시고 남편의 배려로 지금은 엄마를 모시고 살고 있어요. 그동안 못했던 효도 이제라도 해드리려고 합니다. 엄마는 그동안 시장에서 나무를 파시고 번 돈을 제게 쥐어주시며 이 돈 얼마 안 되지만 내 평생이 담긴 돈이라고 힘들 때 이 돈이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며 5천만 원을 제가 주셨어요. 꼬깃꼬깃한 10,000원, 5만 원장이 섞인 그 돈을 차마 받기가 어려웠는데 엄마는 얼른 가져가라며 제 손에 쥐어주시더라고요. 저 또한 엄마가 살아계실 때까지 모시면서 40년 동안 받은 사랑 이제는 보답해드리며 행복하게 살려고 합니다. 제 긴 글 읽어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례자분의 글을 읽어보았는데요. 40년 만에 그 사실을 알게 되셨을 때 정말 깜짝 놀라셨겠어요. 여러 생각이 드시며 희비가 교차하셨을 것 같아요. 40년 동안의 어머님의 따뜻한 진심을 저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제라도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